대지진의 전조, 일본 미야자키현 지진, 매경5F. 우리에겐 관광지로 더 알려진 규슈 남동쪽 미야자키현에서 규모 7.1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 지진으로 최소 12명이 다치고 가옥 두 채가 무너졌다고 하는데요.
まだ揺れてる、まだ揺れてる。
えぐいえぐいえぐいえぐいえぐい。これやばい、これやばい。え、地震、地震です、地震です、地震、地震、地震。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피해는 지진 규모에 비해 심하지 않았지만 당분간 신칸센을 비롯한 교통에 차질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이번 지진 이후 전문가들이 태평양에서 거대 지진이 일어날 가능성이 커졌다며 난카이 해구 지진 임시정보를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현 지진이 발생한 휴가나다 해역에서 7.0 이상의 지진이 발생한 것도 최초 거대 지진주의를 발표하게 된 최초의 일이라고 합니다. 결론은 일명 난카이 대지진으로 불리는 거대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일본에선 서기 684년부터 비교적 최근인 1946년까지 100년 혹은 150년 사이 난카이 해곡으로 불리는 곳에서 각각 도카이 지진, 도난카이 지진, 난카이 지진으로 불리는 지진들이 발생했는데요. 문제는 이 해곡을 따라 연쇄적으로 지진이 발생한 적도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 대지진이 30년 이내에 발생할 확률이 80에서 90%로 매우 높다고 보고 있는데 일어나게 된다면 규모는 8 이상이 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대지진이 일어나게 된다면 일본뿐 아니라 한국과 중국에도 그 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상 예견된 재난에 과연 적절한 준비가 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